이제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말씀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일곱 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이르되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요대로 금독종 다섯과 금쥐 다섯 마리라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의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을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함께 보겠습니다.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아멘. 이 새벽에 하나님 말씀 앞에 가장 먼저 나아가는, 또한 주의 음성을 듣기를 사모하는 우리 한 분 한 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말씀하여 주시고, 그리고 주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다스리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의 백성이, 여러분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무엇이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잊혀져 가고 있지만은, 많이 잊어버렸지만은 이천이십 년경에 우리는 코로나라는 질병을 경험했습니다. 이 코로나를 통해서 죽음의 공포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는 뚜렷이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나십니까? 어, 출근길 버스 안에서 누군가가 기침을 했을 때 그 버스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그 사람에게 몰립니다. 거기에 기침을 한 번, 두 번 더 하면 사람들의 눈빛이 달라집니다. 그 눈빛에 공포가 어립니다. 그 눈빛에 강한 경계가 어리는 그때의 그 상황을 사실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쓰여질 당시에 블레셋은 어땠을까요? 굉장히 비슷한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궤가 그곳에 들어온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 최근의 일곱 달은 그런 공포의 일곱 달이었습니다. 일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의 지방에 있은 지 일곱 달이라. 아무리 고민을 해도 이유를 찾을 수 없는 그런 독한 종기가 이 블레셋 전역에 걷잡을 수 없이 퍼져가고 있습니다. 이유를 만약에 찾아야 한다면 그것은 이스라엘을 크게 물리치고 나서 가져왔던 이 여호와의 궤뿐이었습니다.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이 거대한 고통과 죽음 앞에서 이 블레셋이 더 이상은 더 이상 어떤 전쟁을 잘하는, 싸움을 잘하는 그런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이 신의 권능 앞에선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피조물일 뿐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가장 꾸준히 괴롭히게 하던 이 이방 족속, 이 블레셋 족속이 하나님을 인정하게 됩니다. 당시에는 군사력으로 모든 것들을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강한 무기는 곧 강한 군사력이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이 블레셋은 주변 지역들보다 앞서서 철제 무기를 이미 사용하고 있던 그런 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날카로운 창, 날카로운 칼로 자신들의 강함을 자랑했던 이 블레셋 사람들인데, 이들이 지금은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들여서 가르침을 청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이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것을 어떻게 돌려보낼지 제발 좀 가르쳐 달라고 간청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이나 복술자들에게 물어보는 장면처럼 보이지만은 사실은 블레셋이 여호와 하나님의 그 뜻을 알고자 찾고 구하고 묻는 장면입니다. 그들이 찾을 수 있는 이들 중에서, 그들이 찾을 수 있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신과 가까운 사람을 찾아서 그들에게 신의 뜻을 묻는 것입니다. 아마 할 수만 있었다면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직접 묻고 싶었을 것입니다. 이런 블레셋에게 비록 이방의 제사장, 이방의 복술자들이었지만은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신이 내린 이 징벌 앞에서 블레셋은 겸손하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제는 어떤 결정도 함부로 내리질 않습니다. 여호와의 궤를 돌려보내려고 속건제를 준비합니다. 그런데 속건제의 제물을 준비하는데 그 제물의 종류까지도 묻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무엇으로 그에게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이르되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요대로 금독종 다섯과 금쥐 다섯 마리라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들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굉장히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블레셋 사람들, 이방 백성들이었는데 이들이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따라야 할지 그 방법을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땅히 해야 될 일입니다. 근데 이때의 블레셋의 행동을 보자면은, 이 행동만 보자면은 블레셋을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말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그런 장면입니다. 과연 누가 하나님의 백성일까요? 앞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위기를 맞이했었습니다. 이 블레셋이 강력한 칼과 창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실은 가진 모든 것을 그냥 빼앗길 수는 없으니까, 그냥 다 빼앗길 수는 없으니까 할 수 없이 전쟁터에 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도 알고 있습니다. 이 전쟁은 자기들이 이길 수 없는 전쟁이라는 걸 그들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궤를 전쟁터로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우리가 금방 살펴본 블레셋의 모습과 좀 다릅니다. 우선은 하나님의 뜻을 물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도, 그것을 어떻게 진행하고 실행할지도 자신들이 결정합니다.
이 장면을 보니까 꼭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내가 결정하고 내가 문제를 해결하는 주체적이고 능력 있는 사람들이구나. 아, 굉장히 능력 있고 굉장히 주체적인 사람들이구나. 여기서 이 장면을 연극으로 따져보자면 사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인공처럼 보입니다. 자신들이 그 무대의 주인입니다. 그 무대가 자신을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궤 하나님의 존재는 주인공을 돕는 유용한 소품일 뿐입니다. 이스라엘이 너무 똑똑하고 잘난 나머지 하나님을 너무 가볍게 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과연 누가 하나님의 백성일까요? 오늘 말씀 육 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사실은 이방인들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방인들도 하나님에 대한 그런 소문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출애굽기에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하나님이 이끌어내실 때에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을 가지고 그 애굽 땅을 그렇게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이방인들이 그 재앙의 이유를 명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했기 때문이랍니다. 즉 지금 이 재앙을 피하려면은 그 마음이 완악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완악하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이 표현을 찾아보니까 이 표현이 마음을 단단하게 하다, 마음을 묵직하게 잘 흔들리지 않게 한다라는 뜻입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나쁜 뜻이 아닙니다. 그렇게 부정적으로 사용되는 단어가 아닙니다. 부정적으로 사용되기도 하고 긍정적으로 사용되기도 하는 이 단어인데, 근데 문제는 어느 누구에 대하여서 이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가입니다. 애굽인들과 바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들의 마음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런데 그때 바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나는 여호와를 모른다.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하겠다.
여기 나오는 핵심 단어는 모른다입니다. 완악한 이 바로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 앞에서 그 마음을 움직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완악한 것, 즉 하나님이 뭘 하시든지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 즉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의 반응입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인가요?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행하고 움직이는 것. 정말 이 당연한 일이 우리에게도 적용되고 있습니까? 반대로 뒤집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누구일까요? 예, 하나님을 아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몰랐던 바로의 경우를 뒤집어 보면은, 이 바로의 모습을 뒤집어 보면은 하나님을 아는 자는 하나님 뜻대로 그 마음이 움직이는 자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앞부분에 나오는 이 이스라엘의 모습은 하나님 마음이 아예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백성이, 자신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이라면서 선택받은 그러한 족속이라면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문제와 위기 앞에서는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할 어떤 도구만 필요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든지 나는 내 마음대로 쭉 하겠다는 것입니다. 완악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요. 오늘 블레셋, 이 본문의 블레셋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아마도 죽음에서, 이 죽음의 위기에서 살기 위해서였을 것입니다. 하지만은 이 블레셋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들의 마음이 움직입니다. 여러분, 심지어 이 이방인들이 정말로 하나님이 이 재앙을 내리신 것인지 아닌지에 대한 확신도 없었습니다. 말하자면 그들의 믿음이 형편없었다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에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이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정말로 이 재앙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그렇게 믿음이 없는데도 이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 합니다. 절대로 이 수레가 똑바로 갈 수 없는 그 상황을 만들어두고 그 젖나는 소가 송아지를 떼어두고 그렇게 가는 상황을 만들어두고도 이 수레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벧세메스로 똑바로 간다면은 그건 하나님이 하셨다는 증거다. 그렇게까지 확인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결국에는 이 이방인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이시라면 따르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이시라면 따르겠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믿음 없는 블레셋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보다도 더 하나님을 잘 아는 것 같습니다. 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 마음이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과연 누가 하나님의 백성일까요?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이 음, 이 블레셋 족속이 아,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이었다라고 말하려는 것이 아니라는 건 여러분 알고 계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다움이 이 블레셋 족속들에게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드러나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마음이 움직이는 것이 이 블레셋 이방인들에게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믿는다는 저와 여러분이지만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다운 백성인가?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을 아는 백성일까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일까요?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이 완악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 마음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그럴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내 눈에 더 잘 보이는 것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내게 더 급해 보이는 것들, 그리고 내게 더 중요하게 보이는 것들이 너무 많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은 나의 생각보다, 나의 어떤 눈앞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어쩌면 내 자존심이나 내 생각보다 먼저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이 마음을 움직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은 듣고 따르는 자입니다. 듣고 따르는 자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뜻을 묻고 따라가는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주님이 우리를 묻고 따르게 하실 때에 하나님 놀라운 동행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앞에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서 해결되고 풀어지고 열려지는 역사가 있게 될 줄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주의 음성을 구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동하고 움직이고 따라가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하여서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하여서 중보해야 될 기도 제목들을 위하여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이 시간 간절하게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